미니맵에 찍는거예요 그거는 Alt 누른다음에 미니맵에 좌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굿! 열심히 합니다 열심히 합니다 이번판 게임 어... 아니요 뭐 그런거는 저 뭐야 게임을 제가 볼때는 게임을 재밌게 좋아하면 예 되는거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컨셉을 잘 잡으시면 될것 같아요, 컨셉을. 예. 뭐, 게임을 이제 뭐, 하되 약간 소통 위주로 한다든지. 근데 소통이 좀잘안될것 같으면, 은아 게임을 완전히 잘하든지. 약간 뭐, 그런, 예, 컨셉을 좀 잡으시면 됩니다. 은포. 자 일단 상대 종족 체크. 아 강병훈이 2 0원0 왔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신호창님 반갑습니다. 아네 송승희군님 아예 감사합니다. 자, 안녕히 주무십시오. 아니 그 게임이 왜 그러냐면요 그 우리 저 보겸TV라고 지금 300만 넘었죠 보겸님 보겸님이 예전에 처음에 롤할때 진짜 되게 못했어 내가 봐도 보겸님이 롤을 못하더라고 어 근데 그 이제 계속 이제 맨날 지니까 그 재미로 봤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복겸네도좀 잘해지더라고 게임 뭐 계속 하다보니까 사짝 아, 노잼되대 어아 계속 못해줬으면 좋겠는데 실력이 늘어버리니까 예아 그냥 좀더 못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계속, 예 들고 예, 그런 식으로 해도 괜찮은 것같아 못하는 거를 아예 컨셉으로 해가지고 아. 아, 시 컨트롤 개인돌러 가지고. 자. 자, 뭐 제대로 갔어요. 자, 테론이 일단 좋긴 좋아요. 좋긴 좋고. 어, 요거는 테란을 좀 먼저 미는 게안 낫겠나 싶기도 하요 아니 근데 난 스타 유즈맵을 그 전문으로 하는 BJ분은 거의 없더라고요 유즈맵은 컨텐츠가 진짜 엄청 많거든요 유즈맵이 얼마나 많습니까 재밌는게 저는 빨무 안했으면 아마 유즈맵 했을 것 같, 같습니다 그 처, 예전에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었니요 맞는, 맞는 애를 그룹 빼주고 맞는 애를 그룹 빼주고 맞는 애를 그룹 빼주고 아야 자, 몰래 배럭 조심 몰배 조심해야 되구요 마린 갑니다. 난감스죠, 아, 소 낭감스죠 상대. 소 낭감스. 자, 여기서 적어가 이제 너무 좀 조용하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겠고요. 자, 스캔도 달아놨기 때문에 실 모드 되면은 상대가 계속 멘붕이 오죠 저가 빡. 우와. 아, 딜신드라 많이 모네딜드라 많이 모았습니다. 안 돼! 피카드, 쏘! 오케이. 그대로 적을 yes. 잃어버리죠. Oh. 아, 그때 블루. 마뭐 그 그런대로도 잘 막아줬고요. 5와 열0번 10. 강조해도 열0번 강조하더라도 일단은 바로 5와 열0을 맞춰줘야 되고요. 저거는 이제 오래 못 버틸 것 같은데요 드랍쉽스 음. 드랍쉽스 타이언크스 타이언크스 어, 잘먹었 다. 자, 살짝 이제 상대 토스가 일꾼 피해는 이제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코피가 살짝 불릴 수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자, 가스 많이 미친. 그, 이제 그 저번에 뭐 센터 이제 좀, 좀 만져야 될것 같은데요. 이잘먹었습니다아 밑에 밑에 탱크 밑에 탱크 밑에 탱크 어 밑에 탱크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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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강제 탱 안하네? 아니 루클리얼 <목소리> 온 칙톡 택틱등와 <목소리> 올이 아니고 이거는 예 완전 멘탈까지 그냥 다 잘라먹는. 이야. 예. 포스 예. 아, 이제 할만하다 이제 한번 가지 아이랜드 헥마스. 아주 멋진 그런 요맨 놈이다. 와. 오케이. 와. 시기네. 오, 푸시가 있어. 스 푸시가 있어. 리 푸시가 있어. 오, 요 일꾼은 많이. 일꾼은 너무 많으면은 아주 꼬라박으면 돼요, 그냥. 890번. 자, 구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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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간다. 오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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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간다. 설마 여기서 만약에 둘이 다 날라가면은, 그럼 약간 좀 세댈 수 있지. 어. 아, 아, 이거 안 좋은데요? 바틀 어쿠르즈 아 그냥 칠게임을 하고 계시네요자 그러면은 제가 이걸로 일단 마무리하고요 코스트를 먼저 만들어야지 코스트 일단 코스트에 그 락다운까지 걸고 있어요 얼마 있으면 밀 잖아 에이, 괜히 인벤처 가고 있네. 갑질러지 어. 네. 어. 네. 네. 근데, 예, 좀만네요 내가 비틀 크루즈가 야지지 o 그 j 배는 오, 대박이다 b j 에 날라갔네요 아반 충분 이걸 왔다 소라요 근데. 어 이거 지지랑 겠지. 그죠? 오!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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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plete. Ready to roll down. Ready to roll down. Your forces yes, are under sir. attack. Destination. Gross Eden. Delighted to serve. Out of Destination. Identify target. Identify yes, sir. target. Identify target. Identify target. Destination. Gross Eden. Explore reporting. Delighted to sir. Your forces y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okay, 발키리 생산 중. 아, 이 탱크가 좀 약간 들어갈 수 있게끔 좀. 대충 해놓지. 자. 긍정생 생! r e c 요맨나? 이아이베 갑자기 좀 상대가 할 만해졌어 지금.

아이 그림 이상하게 됐어. 아, 칠것 같아. 우아! 응. 우아! 응. 예, 어, yes, sir. y e r e s sir. Yes, sir. Yes, sir. Yes, sir. Yes, sir. Yes, sir. Yes, sir. y e i r Yes, sir. Yes, sir. y e i r Yes, sir. Yes, r Yes, sir. y i r y e e s sir. y e i r Yes, sir. Yes, sir. y e i r Yes, sir.

i 헥을 어 t sure if i 도 없는데 헥을 d i n g 아 이긴 이겼다 와 이거 역전당을 보냈어요 근데 어. 아참그어한 아,